월간 네일 시월호 브라운 스모키. 아니 분명 엊그제 네일 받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자란 거지? 오, 쿠션 좋은데? 오늘 제 메이크업은 눈에 몰빵할 건데요. 그래서 눈썹의 존재감은 잠시 묻어두려고요. 근데 좀 슬픈데. 잡티 하나 없이 깨끗한 피부 표현을 만들어둬야 아이 메이크업이 지저분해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백지장, 완전히 에이포 용지 같은 피부로 탈바꿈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눈썹이 없는데요. 아니 원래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네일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그 네일 컨셉에 맞는 메이크업을 상상해야 하니까 생각보다 더 고심해서 네일을 받게 되더라고요. 제 네일을 맡아주신 원장님도 이제는 함께 고민해주세요. 제 월간 네일 메이크업을 기획하는 과정을 간단히 말하자면 사실 네일을 받는 순간부터 아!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면서 대략적인 구상을 하고요. 네일을 하고 시간이 흐르며 그 상상을 더 구체화해요. 그리고 구상이 끝나면 그에 맞는 헤어 화장품을 고릅니다. 꽤나 놀라셨죠? <laughs> 오늘은 지대로 스모키를 말 건데 짙은 컬러를 올리고 옅은 컬러로 풀어가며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연출하는 방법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번 네일도 너무 제 스타일이라 진짜 손톱이 자란 게 아까울 정도예요. 그리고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 이 네일과 어울리게 메이크업을 담는 상상만 해도 벌써 맘에 들어. 저도 예전에 메이크업에 관심은 있지만 아직 미숙했던 시기에 스모키 메이크업? 넓은 영역에 진하게 바르는 거면 더 쉽지 않나? 라고 막연한 생각을 했었는데요. 진짜 스모키는 인내심과 디테일이 필수적인 메이크업이라 생각합니다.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음영을 위해 끝없는 블렌딩이 필요하고요. 까딱하면 지저분해 보이고 한 끗 차이로 촌스럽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팔운동과 끝없는 디테일을 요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쯤 되니 지쳐서 커피 수혈 좀 하고 갈게요. 아이 메이크업과 어우러지는 블러셔 컬러를 골라 얹어주고, 아 뭔가 부족해. 컬러 바꾸자마자 진스의 미간 등장. 역삼각형 모양으로 영역을 잡아 터치해줄게요. 그리고 네일에서 빼놓을 수 없는 포인트 점들을 메이크업에서도 표현할게요. 하, 잊고 살았네 내가. 네일 하이라이터 좋네 이거. 전반적인 메이크업 텍스처가 모두 매트하기 때문에 유일한 양감 포인트인 하이라이터를 야무지게 얹어줄게요. 이제 조각 타임입니다. 원래 제 입술은 무시하고 새로운 입술 모양으로 개조할 건데요. 하, 쿄카 선배 립! 스우파 덕후로서 언젠가 쿄카 선배 립 도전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웨이크메이크 모델이 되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 입술산 하이라이팅까지. 머리도 까룩꼬름 쫙 끌어올려 메이크업의 무드를 살려보았는데요. 월간 네일 덕에 오랜만에 각 잡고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그럼 다음 월간 네일로 만나요. 안녕!